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BMW 10월 2차 프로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2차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26년식 할인이 하루 전에 나왔습니다. 유튜브에 BMW 10월 프로모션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다 25년식에 대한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26년식 할인이 포함된 10월 2차 프로모션을 말씀드릴 거고요. 25년식으로 출고 가능한 차량들 할인도 남겨두었으니까 정확한 10월 프로모션이 궁금하다고 하시면은 제 영상 쭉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26년식 프로모션이 나오고 거기에다가 조율까지 한 할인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가장 높은 할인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전 BMW 7개 딜러사를 비교하고 넣은 할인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가장 높은 조건, 실제로 진행 가능한 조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1시리즈부터 할인 시작하겠습니다. 1시리즈는 25년식으로 출고가 가능해서 일반적인 것보다 높은 할인 적어왔고요. 새로 나온 차량임에도 할인이 지금 괜찮기 때문에 지금 출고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재고가 그렇게 여유있진 않아서 25년식 출고를 원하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2시리즈입니다. 2시리즈도 1시리즈랑 마찬가지로 25년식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을 높게 해주고요. 26년식 차량이 들어오고 25년식 차량들이 사라진다고 하면은 이 할인 그대로 유지 못 받고 5시리즈처럼 할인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3시리즈는 320i나 320i M 스포츠가 소량으로 25년식이 남아있고요. 25년식이 없어진다면은 할인이 굉장히 많이 줄 거예요. 그 예로 지금 320d M 스포츠랑 320i M 스포츠 투어링의 할인이 저 위에 320i랑 M 스포츠랑 비교했을 때 적은 거를 보면은 25년식과 26년식의 할인이 얼마나 다른지 아실 수 있겠죠. 3시리즈를 이번 연도에 구매해야 하고 가장 좋은 조건으로 구매해야 한다 하면은 지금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25년식 할인도 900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3시리즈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3시리즈 조건이 좋은 걸 다 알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25년식으로 받을 수 있고 또 원하는 컬러로도 받을 수 있으니까 스피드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3시리즈 같은 차량들은 리스로 했을 때 월납입금도 60만원대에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60만원대 리스로 초기 자금 없이 출고 가능할 것 같으니까 빠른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시리즈입니다. 4시리즈도 3시리즈랑 마찬가지로 25년식이 남아있고요. 할인도 또 굉장히 좋습니다. 4시리즈 같은 차량들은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리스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현금이나 할부로 했을 때는 4시리즈의 그 감가를 다 맞아야 됩니다. 4시리즈가 아무래도 쿠페나 컨버터블처럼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차는 아니고 세컨 카로 선호하는 차량들이다 보니까 감가가 일반 차량들보다는 셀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현금이나 할부로 내 차로 가져왔다고 하면은 그 감가를 다 맞아야 되는데 리스로 했을 때는 감가 상관없이 월납입금만 내다가 반납하면 돼서 4시리즈 같은 차량은 리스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할인 25년식 기준에서도 가장 높은 할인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해 주셔야 좋은 조건으로 차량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5시리즈입니다. 5시리즈 가솔린부터 말씀을 드릴 거고요. 5시리즈 가솔린은 25년식 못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구하고 싶고 25년식이 조건이 좋은 걸 아셔도 지금은 26년식만 남아있고요. 근데 26년식 치고 할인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26년식이라고 했을 때는 거의 막 300만원, 400만원 이 정도를 예상했는데 지금 500만원, 600만원 된 거 보니까 이 정도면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26년식인데 500에서 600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중고차를 팔았을 때를 생각하면은 26년식이 더 좋을 수 있겠죠. 이제 26년식 할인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사람들이 25년식을 찾았지만 지금 26년식 할인이 공개됐을 때 26년식의 할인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5 시리즈는 잔존가치라는 게 많이 잡혀서 월납입금을 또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 아무것도 안 내고 월납입금을 70만원, 80만원대로 가능하기 때문에 5 시리즈는 특히 리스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26년식이면 보통 차량가가 오르는데 차량가가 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할인도도 굉장히 좋죠. 그래서 5 시리즈 25년식을 굳이 찾으실 필요 없이 26년식도 충분히 좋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디젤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겠습니다. 디젤, 하이브리드 일반형, 그러니까 M스포츠가 아닌 모델들은 25년식이 남아있어서 할인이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26년식만 가능하기 때문에 할인 금액이 조금 더 낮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5302 M스포츠는 할인을 좀 더 올려줄 것 같고요. 523D M스포츠는 25년식도 저 정도 했기 때문에 절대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5년식, 26년식이랑 비교를 했을 때 26년식이 중고차를 팔 때 더 많이 쳐줍니다. 그걸 감안하면은 26년식도 출고했을 때 절대 나쁘지 않다. 그리고 26년식인데도 할인을 처음부터 다 줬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실 거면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무래도 M스포츠가 아닌 모델이 25년식이다 보니까 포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M스포츠랑 기본형이랑 디자인 차이 빼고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밑에 하단에 있는 5 시리즈가 이게 기본형이거든요. 기본형도 충분히 이쁘기 때문에 나는 차를 가성비로 구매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기본형으로 좋은 할인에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25년식도 이제 곧 있으면 끝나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겠고요. 문의는 댓글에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7 시리즈입니다. 7 시리즈도 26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율이 괜찮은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BMW 리스로 했을 때 100만원씩 8개월 지원되고 하는 것도 유지가 다행히 됐습니다. 그리고 7 시리즈는 아무 데서나 구매하시면 안 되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7 시리즈를 많이 판매하는 딜러한테 추가 지원금이 나오는데 저는 추가 지원금을 넣은 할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받는 할인보다 100만원 이상은 높은 할인을 제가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저도 7 시리즈를 많이 판매하고 뭐 리스도 많이 짜드리고 하는데 상황에 맞춰서 BMW 파이낸셜을 할지 일반 리스를 할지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7 시리즈는 BMW 파이낸셜로 했을 때 100만원씩 8개월 혹은 10개월 지원되기 때문에 BMW 파이낸셜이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상황에 맞춰서 타사 그리고 BMW 파이낸셜의 총 비용을 비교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그 비용을 제가 계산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문의는 댓글이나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8 시리즈와 Z4입니다. 8 시리즈 25년식으로 소량 남아있고요. 소량 남아있는 차량 기준 한해서는 이렇게 2,300만원 할인 가능하고 Z4도 25년식으로 높은 할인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둘 다 25년식 가능하고 둘 다 25년식 모델이 사라지면은 할인율이 많이 낮아질 차량들로 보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입니다. 일단 iX1, iX2 같은 경우에는 대기기간이 길다 보니까 그 점 감안해 주시고 문의를 주셔야 되겠고요. i4 같은 경우에는 25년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원래 더 낮았는데 25년식이라 할인율이 좀 더 높고요. 이것도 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i5는 이제 eDrive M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지원이 되고요. eDrive 모델은 할인이 이것보다 좀 더 작습니다. 보조금 지원이 되기 때문에 BMW에서 조금 할인을 줄인 모습을 볼 수 있겠고, xDrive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할인율을 그대로 유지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할인율이 작아졌더라도 보조금이 들어가서 똑같이 맞춘 거니까 제 영상에 나와 있는 할인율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ix45 같은 경우에는 전시장별로 할인이 굉장히 다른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출고도 좀 어렵죠. 화이트나 블루가 많이 남아있고 블랙 같은 경우에는 대기를 그래도 한 달 이상은 해주셔야 차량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BMW 딜러사별로 비교를 해봐야 되고요. 저는 iX 고객분들이 많기 때문에 딜러사별로 어떤 할인이 나오고 어떻게 해야 할인을 잘 받을 수 있는지 다 알아놔서 실제로 가능한 할인입니다. 뭐 유튜브에 나와 있는 ix45 1700, 1800 할인은 실제로 불가능한 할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의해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겠고요. 저는 실제로 출고도 나가는 진행 가능한 견적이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할인을 높게 드려야 출고도 많이 나가고 유튜브 조회수도 올라오기 때문에 다 조율하고 실제로 진행 가능한지 확인한 할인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리스가 무조건 낫습니다. 나중에 중고차 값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로 월납입금을 적게 내다가 그리고 반납을 해야 중고차 값 걱정 없이 차량을 처분할 수 있겠고요. 이거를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해서 내 차로 가져왔을 때 5년 뒤에 중고차 값이 많이 떨어졌다 하면은 온전히 내 손해입니다. 그래서 그 손해 보지 않으시려면은 리스로 하시는 게 낫겠고요. 리스로 했을 때 월납입금도 할부에 비해서 몇십만 원 저렴하게 가능하니까 월에 나가는 부담도 많이 줄일 수 있어서 사업자분들이나 법인 사업자분들도 많이 이용하십니다. 문의는 댓글에 놓은 부치등밀 연락처로 있으시거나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X1, X2입니다. X1, X2 25년식으로 남아있어서 일반적인 할인보다 더 높게 제가 할인을 받아왔고요. 제가 다 조율해서 일반적으로 되는 900만원에서 1000만원, 1100만원까지 제가 만들어 왔으니까 대표님들은 문의만 빠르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X3입니다. X3는 25년식으로 남아있다고 하긴 하지만 출고가 빨리 되는 장점 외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차라리 26년식으로 기다렸다가 출고하시는 게 할인율은 비슷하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자, 다음은 X4입니다. X4도 25년식으로 남아있어서 이렇게 높은 할인 가능하고요. 26년식이 들어온다면 할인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래서 월납입금 저렴하게 하고 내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X4가 절대 나쁘지 않은 조건이고요. 그리고 X4가 리스로 많이 하시는 게 잔존가치라는 게 많이 잡힙니다. 잔존가치라는 게 많이 잡히면 월납입금이 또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X4를 월납입금 70만원, 80만원에 초기 비용 하나도 안 내면서 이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25년식을 잡아야 그게 가능하고요. 곧 있으면 25년식 사라지고 그 후에 25년식을 찾게 된다면은 원하시는 견적으로 출고 못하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X5입니다. X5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26년식을 구하기는 어렵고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25년식으로 소량 남아있어서 가솔린 모델 잘 구한다면 좋은 조건에다가 출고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X5 자체가 지금 대기기간이 한 달에서 세 달 정도는 많이 걸리기 때문에 리스로 견적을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은 할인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할인율을 받고 진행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배정이 됐을 때는 할인이 줄었다, 뭐 어떤 핑계를 대고 출고를 하는데, 뭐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믿을 수 없겠지만 저는 그렇게 판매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판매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고, 이렇게 비싼 차를 구매하는데 기분 나쁘면은 서로 안 좋잖아요. 그런 상황 안 생기게끔 저는 되는 할인만 제시해드리고 그 되는 할인이 낮은 할인이 아니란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믿을 만한 딜러 찾고 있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X6입니다. X6 디젤 그리고 가솔린 둘 다 25년식은 없고 26년식으로 받아야 하지만 그럼에도 26년식 할인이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겠죠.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들어오지 않아서 가솔린 모델보다 할인이 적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 X6가 할인이 높은 게 어느 특정 딜러사만 할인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가서 이 할인 맞춰달라고 하면은 못 맞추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미 다 조율 받아왔고 출고도 웬만한 컬러 빠르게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 올리려고 제가 할인 조율 열심히 했으니까 대표님들은 편하게 문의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X7입니다. X7은 워낙 인기가 많아서 25년식은 당연히 다 사라졌고 26년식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26년식도 BMW 파이낸셜 기준으로 이렇게 높은 할인 제가 받아왔습니다. BMW 파이낸셜을 이용 안 한다고 했을 때는 할인 금액이 300에서 400만원 정도 줄어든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할인이 줄었음에도 이득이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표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대표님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게 좋은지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X7도 대형 차량임에도 잔존 가치가 굉장히 많이 잡혀서 월납입금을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캐피탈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렴한 캐피탈 플러스 높은 할인으로 X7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출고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M 시리즈입니다. M 시리즈 전국 비교해서 높은 할인들을 받아왔고요. 특히 M8의 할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 차가 장기재입으로 있는 차량인데 일반적인 차량보다 500만원 이상 높은 할인을 제가 받아왔고요. 이게 참 슬픈 스토리인데 M8을 진행하려다가 진행이 안 돼가지고 제가 높은 할인만 지금 받아놓은 상황입니다. 이 M 시리즈도 25년식으로 꽤나 많이 남아있는 모델이 있기 때문에 그 차량으로 받는다면 이것보다 더 높은 할인 받을 수 있겠고요. 26년식도 이렇게 높은 할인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 M5 같은 차량들은 나중에 팔아도 손해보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MW 10월 프로모션을 알아봤는데요. 2차 프로모션인 만큼 26년식과 25년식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은 어떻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고 어떨 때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떤 게 좋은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차 한 대 팔겠다고 대표님이 더 좋은 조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짓말하면서 속이지 않겠습니다. 저는 차를 출고하고 그 다음에 소개받는 것까지가 목표예요. 이 일을 오래 할 거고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눈앞의 이득 때문에 저의 자부심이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표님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이 할인 다 실제로 진행 가능한 할인이니까 말씀해 주시고요. BMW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때는 대표님 상황에 맞춰서 어떤 금융이 가장 좋은지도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BMW 할인이나 국산차 할인 등 차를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는 쪽으로 많이 안내를 드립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차를 구매하실 때 제 도움 톡톡히 얻어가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